비영리 재단 세신방송TV SNS 전도 기술 담당 이근재 집사입니다. 할렐루야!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20살에 하나님을 만나 넘쳐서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 주님이 내 안에, 나의 모두가 주님 안에 항상 성령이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인도해 주시는 곳으로 살아왔습니다. 지금은 한 달 전부터 세신방송TV 김성수 목사님과 동역자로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을 증거하렵니다. 하나님께 첫째도 감사, 둘째도 감사, 셋째도 감사, 늘 감사드립니다. 인터넷 방송 TV로 전세계 238개국 구석구석 전 인류 모두 다 시청 가능합니다. SNS 홍보 담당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제작, 네이버, 다음 블로그 제작, 페이스북 제작, 트위터 제작, SNS 바이럴 마케팅을 원하시는 기업, 개인 단체는 이메일 topiri@hanmail.net으로 이메일 바랍니다. 동영상 촬영, SNS 제작하실 분은 상담해 주십시오. 이근재 010-7440-3319, 010-6772-3319, 김성수 목사님 4440-2777, 후원계좌 신한은행 100-021-234513, 예금주 세계 속의 복지선교연맹입니다. 그리고 오시는 길은 성남시 분당선 태평역 1번 출구 직진 주유소 지나 언덕 제일 꼭대기 도미노 피자 2층 예수부활교회입니다. 주소는 성남시 수정구 성남대로 12-76길 예수부활교회.